안녕하십니까. 노후에 걸리지 말아야 할 질병은 바로 치매입니다. 급속히 성장하는 고령화 추세로 십육 분에 한 명에서 십이 분마다 한 명씩 치매 환자가 발생합니다. 국내 치매 환자 수 칠십만 명 돌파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삼 초에 한 분씩 발생합니다. 생, 노, 병, 사. 태어나서 늙고 병들고 죽는데 나이가 들면서 나타나는 현상은 면역력이 떨어집니다. 면역력이 떨어지면 기능이 떨어져서 암에 걸립니다. 췌장, 신장, 간은 바꿀 수가 있습니다. 뇌는 바꿀 수가 없습니다. 치매는 신약 개발을 구십구 퍼센트 실패했습니다. 다시 뇌를 살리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건강하게 오래 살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한 것이 대부분의 현실입니다. 노년이 되면 각종 노인성 질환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데 그중 대표적인 질환이 바로 치매입니다. 치매의 특징은 기억력의 상실, 뇌가 문제입니다. 신체 기능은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최근 기억을 잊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식사하신 걸 잊어버려서 계속 먹는 거죠. 영양 가다 공급되니까 건강 상태가 좋아져서 돌아가시지 않고 힘이 세지시고 나쁜 치매가 옵니다. 가족 중에 치매 환자가 발생된다면 매일 아홉 시간을 치매 환자를 돌보는 데 소요됩니다. 그래서 요양원, 요양병원으로 모시게 되는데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치매보험은 매월 간병비로 백만 원씩 종신토록 지급합니다. 치매 환자 평균 수명이 십이 년 육 개월이라고 합니다. 간혹 일찍 돌아가셔도 장례비로 삼십육 개월 삼천육백만 원은 보증하고 종신토록 지급합니다. 여러분 한번 검토해 보세요. 감사합니다.